자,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 이제 다음 아까 제가 이야기했던 여러 나라의 성장으로 한번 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나라를 한번 가볼 텐데, 아, 실질적으로 사실 솔직히 얘기하면요, 시험 문제에 저번 수능에서는요, 이 여러 나라의 이 파트가 시험 문제 나오질 않았어요. 한 번도 나오지 않았어요. 왜? 이게 사실 일 번 문제거든요. 예, 수능에서 일 번 문제인데 일 번 문제를 좀 쉽게 내야 된단 말이죠. 물론 다 쉬워요. 다 쉽지만 그래도 일 번은 좀 상징성이 있잖아요. 쉬워야 된다고. 근데 여기서 문제를 내면 하, 약간 좀 부담스럽거든요. 그래서 이제까지 그 전 시험 수능에서는요, 무조건 구석기, 신석기, 청동기에서만 일 번 문제 나오고 바로 이 번 문제는 그대로 넘어갔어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이번 수능도 역시 그럴 가능성은 많다. 많다. 왜냐면 전근대가 더 좁혀졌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은 더 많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어쨌건 간에 자, 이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이런 모습들. 자, 아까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자, 위만조선이 무너지고 나서 한사군이 설치되었고 그 한사군을 공격하면서 여러 나라들이 성장하니 어떤 나라들이 있을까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나라 위치 갑니다. 먼저 부여 위치 잘 보세요. 위치, 위치, 위치. 그 다음에 요 압록강 건너서 네, 고구려. 자, 그 다음에 저쪽 함경도 쪽에 옥저, 그 다음에 강원도 쪽에 동해, 예, 그 다음에 충청도, 전라도, 경상도 쪽에 삼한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요 위치를 잘 봐두셔야 돼요. 요 위치를. 예. 어, 왜냐면 시험 문제 혹시 나온다면, 뭐 나온 적은 없었지만, 가나다라마 이렇게 해서 각각의 나라의 특징에 대해서 옳은 것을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위치를 일단 알야지. 가나다라마가 어딘 줄 알아야 할 거 아니야. 그래야 문제 출발할 거 아니야. 그래서 일단 위치를 봐두시라. 부여, 고구려, 옥저, 동해, 삼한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 부여, 고구려, 옥저, 동해, 삼한. 그러니까 옥저하고 동해는 이렇게 동해안을 끼고 있네. 동해안을 끼고. 예, 그러니까 여기 뭐 느낌상 여기는 아, 해산물 같은 거 많이 나오겠고 느낌 오잖아요. 여기 지금 삼남 지역이에요. 충청도, 전라도, 경상도 농사 잘 짓잖아요. 그러니까 아, 여기는 이제 굉장히 벼농사 같은 게 발달했겠네. 지도만 봐도 여러분 느낌이 오지 않습니까? 아, 부여 쪽은 너무 위쪽이잖아. 너무 추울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쪽은 농사 짓기 조금 어렵겠네. 그래서 반농, 반목 주로 목축업을 많이 했겠네. 이런 느낌들이 빠바박 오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죠? 네, 그렇게 오시면 돼요. 일단 위치를 좀 봐주시면 되고요. 아, 고구려가 지금 있는데 여기가 지금 산악지대네. 아, 산악지대 살고 있으니까 고구려 사람들이 좀 이렇게 험하게 살겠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사냥에 능하고 주변 나라에 이렇게 압박을 하는 어떤 그런 모습들도 분명히 있겠네. 결국 나중에 이 옥저, <laughs> 불쌍해 옥저, 옥저가 결국 이제 고구려한테 정복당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게 될 겁니다. 왜냐면 옥저 이쪽이 이제 해안가니까 이제 사람이 사는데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소금 아니겠습니까? 이 소금을 얻기 위한 예, 그런 어떤 방편에서 고구려는 옥저를 달달달달달달 볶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결국 옥저는 이제 정복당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게 될 겁니다. 자, 이게 바로 아까 얘기했던 그 위만조선 끝나고서 한사군 설치되온 이후에 여러 나라에 성장하면서 이 나라들이 이제 꿍짝꿍짝꿍짝 하면서 이제 그 다음 단계, 여기서 이제 고구려, 백제, 신라의 삼국시대로 넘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아셨죠? 여기까지가 여러분 일반적으로 기원 전이에요. 제가 이야기했죠. 우리는 지금 이천이십이 년에 살고 있습니다. 이건 기원 후란 말이지. 그지? 이천이십이 년에 살고 있는데 그 이천이십이 년이란 범위 그 전 단계, 그 전 단계가 바로 여기까지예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이라고 하는 그 단계에 넘어오는 순간부터 이제 고구려, 백제, 신라, 예, 그런 역사들이 붙어가지고 출발하는 겁니다. 물론 이제 기원 전후를 경계를 해가지고 살짝살짝 오고 가지만 큰 틀을 보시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항상 역사를 공부할 때 여러분들 큰 숲을 먼저 그리고, 그리고 세부적인 내용으로 들어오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그래서 이제 아, 기원 전후를 경계로 등장하는 나라들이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어떤 나라들이 있을까요? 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여, 고구려, 옥저동해, 삼한이 있는데, 자, 어떤 정치적인 특징인지 한번 볼게요. 자, 먼저 부여와 고구려. 우리는 이 당시를 연맹 왕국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특히 이 부여와 고구려가 있기 때문에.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 여기는요, 부여를 한번 예를 들어 드릴게요. 부여는 왕이 있어. 왕이 다스리는 지역이야. 어, 그런데 왕이, 이게 이제 전체 부여란 말이야. 실질적으로 다스리는 지역은요, 왕이 다스리는 지역은 요 정도밖에 안 돼. 이 지역을 다스리고 있는 거는 마가야, 우가야, 구가야, 저가야. 여러분 딱 느낌이 오죠? 말맞자, 소우자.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이 부여 같은 경우에는 뭐 어떠, 어떠 그랬어? 여기 좀 날씨가 좀 추울 거 아니야. 그러니까 농사짓기는 조금 버거울 수 있잖아요. 그래서 목축업을 주로 하고 있는데 역시 그 족장들의 그 명칭이 뭐예요? 마가, 우가, 구가, 저가. 말맞자에다 소우자에다가 어? 구가, 어, 개구자에다가 돼지저자. 어? 이런 개돼지만도 못한! 요즘 이런 표현 쓰는데 이 당시 이분들의 세상 속에서 개와 돼지는 굉장히 높은 겁니다. <laughs> 굉장히 높은 거예요. 어휴, 함부로 저 개돼지, 개돼지들이 이게 열받아요. 굉장히 이게 높은 겁니다. 높은 거. 목축업에서는요. 그죠? 자, 어쨌건 이 부여의 어떤 모습들이 있는데 이러다 보니까 왕권이 강할까 약할까? 약하죠. 그러니까 왕은 어떤 상징적인 존재로 자리 잡고 있더라. 그래서 연맹한 형태, 이렇게 연맹한 형태, 연맹 왕국의 형태를 이루고 있다를 보시면 돼요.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 이 다음 단계가, 연맹 왕국 다음 단계가 바로 고대 국가란 말이에요. 고대 국가의 특징, 고대 국가라고 하면은 바로 고구려, 백제, 신라, 삼국시대를 이야기하는데 이 고구려, 백제, 신라 삼국시대의 특징이 뭐냐면 바로 왕권의 강화. 그 다음, 그 전 단계는 연맹 왕국에서 왕권이 약하다고 했잖아요. 근데 요 다음 단계 고대 국가로 넘어가면 왕권이 강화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게 될 겁니다. 아셨죠? 자, 어쨌건 이런 연맹 왕국 형태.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하냐면 넉사자, 왕을 중심으로 동서남북 이렇게 흘러간다 해서 넉사자, 넉사자를 써서 예, 사출도, 예, 넉사자, 네 방향으로 나가서 네 방향을 다스리고 있는 어떤 지역들에서 사출도. 요게 이제 이 부여의 특징이라고 이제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마가, 우가, 구가, 저가와 왕이 함께 다스리는 연맹 왕국의 형태를 가지고 있더라라는 걸 봐주시면 되겠네요. 자, 고구려가요. 여러분들 이게 부여를 세운 사람이 어, 금와, 예, 이 시험에 한번 나왔다. 한국사 능력 검사에 나왔는데, 예, 그때 이제 금와, 이 금개구리, 예, 금개구리, <laughs> 이 금개구리 그 저 신화 이야기가 있거든요. 야, 이 저기 뭐냐, 금개구리 누구냐? <laughs> 막 해가지고 이게 부여를 연결을 못 해가지고 그 당시 수험생들이 아주 당황했던 적이 있는데, 어쨌건 이 고구려를 세운 사람 누군지 알지? 이거 주몽 아니야. 고주몽 아니야. 고주몽. 그지? 이 고주몽이 어디 사람이야? 부여 사람 아니야. 부여에서 넘어온 사람 아니야. 그래서 부여와 고구려의 어떤 지배층들의 계통이 굉장히 유사해요. 그래서 부여하고 고구려는요, 상당히 비슷한 어떤 모습들을 가지고 있는데, 그 예가 뭐냐면, 봐요. 여기도 지금 마가, 우가, 구가, 저가 뭐 이런 사출도가 있다고 그랬는데, 이 고구려도 역시 마찬가지로 여러, 여러 제자, 가. 여기도 지금 가가 있잖아요. 가. 그죠? 여러 가들이 모여서 국가의 중요한 일들을 결정하고 있다. 그래서 제가회의라고 이야기합니다. 뭐 백제 같은 경우에는 정사함이 있고요. 신라는 화백회의라는 게 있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고대 국가로 이제 연결되는, 고대 국가로 연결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게 될 겁니다. 됐죠? 어쨌건 이런 어떤 고구려와 백제, 고구려와 부여의 어떤 그 유사 관계가 있음을 여러분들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왜? 예, 부여에서 넘어와서 고구려를 세운 사람이 바로 고주몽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됐죠? 그런데 그래서 이제 이 부여하고 고구려는 왕이 있단 말이에요. 왕이 있는데 옥저하고 동해 삼한은요, 왕이 없어요. 옥저 동해 삼한은 왕이 없어요. 여기는 아까 그 마가, 우가, 구가, 저가 요 단계, 요 단계, 요 단계만 지금 이제 존재하고 있는 겁니다. 아직까지 왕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 왕들을 뭐, 여기 이제 족장들을 뭐라고, 군장들을 뭐라고 부르냐면 읍군 삼로, 옥저하고 동해 같은 경우에는 읍군 삼로 이런 군장들이 다스리고 있다. 요 정도만 맞추면 되고요. 삼한 같은 경우에는 삼한의 군장은 신지와 읍차, 신지와 읍차, 신지, 읍차들이 다스리고 있다라는 거. 뭐 그냥 한번 읽어봐 주신 정도는 외우려고 하지 마세요. 예, 스트레스 받지 마. 그냥 외우, 읽어, 읽어보는 정도면 됩니다. 받으시면 되는데, 특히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단군 조선의 특징이 뭐다? 단군과 왕검, 재정 어떻게 일치야 분리야? 일치였습니다. 야, 여러분들 왜 얘기 안 해? 내가 얘기하면 이렇게 mumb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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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하라고 그랬잖아요. 모든 오감을 다 동원하라고 그랬잖아. 얘기해야지. 자, 그래서 단군 조선 같은 경우에는 단군 왕검이란 말이에요. 재정이 일치되어 있단 말이야. 그런데 철기시대에 와서 이제 소도라는 걸 통해 가지고 이 소도에는요, 정치적 지배자가 함부로 들어갈 수 없어요. 이 지역을 다스리는 사람은 천군이야. 아, 그러니까 천군이니까 하늘 천, 아, 뭔가 하늘과 관련이 있겠구나. 이 사람이 제사를 담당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제사를 담당하는 사람과 그 다음에 정치라는 그 영역이 분리되어 있구나. 재정 분리구나. 재정 분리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
단군 조선은 재정 일치, 그리고 소도를 통해서 단군 어, 소도를 통해서 삼한사회는 재정 분리 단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요 재정 분리가 지금까지 연결되는 것이죠. 제가 아까 얘기했지만 대통령이 할 일이 따로 있고 추기경이 할 따로 있잖아요. 따로 분리가 되면서 예, 재정 분리의 모습들이 있는데 그 출발이 바로 이 삼한시대부터 연결되고 있음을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이제 진짜 시험에 많이 나온 거는요. 여러분들 사출도, 와우, 진짜 시험에 잘 나와요. 사출도 완전 시험에 잘 나와요. 완전 기억해 놓으시면 되고요. 나온다면, 예, 나온다면 사출도 부여입니다. 기억해 놓으시면 되고요. 특히 이 제천 행사, 제천 행사가 정말 시험에 잘 나옵니다. 예, 답지로 나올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제천 행사 꼭 기억 좀 해놓으세요. 자, 부여의 제천 행사입니다. 이거 다 모여가지고 춤추고 뭐 또 술도 마시고 노래도 부르고 그러는 거예요. 옛날 사람들, 중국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럴 때 왜 이렇게 애들은 흥이 많아? 그런데 그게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도 이렇게 흥이 많지 않습니까? 지금 얼쑤 좋다. 네, 가고 있잖아요. 아, 여러분 한번 흔들어봐. 얼쑤. 네, 따라하지 않네. 좋아요. 네. 자, 어쨌건 자, 이 영고가 뭐냐면 환영하는 거야. 고, 북, 북을 둥둥둥둥 지금 나 느낌이 오잖아. 어, 그래서 부여에는 제천에서 영고. 자, 따라해봐. 부영고. 왜 안 해? 부영고. 그렇지. 예. 아마 여러분 평생 잊지 못할 겁니다. 부영고. 그냥 붙여. 부여의 영고, 부영고, 부여영고, 부영고. 중독성이 있죠, 여러분. 다시 한번 따라해보세요. 부영고. 잠자다가도 한번 기억날 거야. 부영고. 네, 오케이. 자, 부여에 영고가 있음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고구려 군사 동맹, 군사 동맹. 뭔가 느낌이 오지 않습니까? 네, 힘. 힘이 있는 어떤 고구려에 모여가지고 만약 군사 군무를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들, 동맹. 고구려에는 동맹이 있다라는 거 봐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시험 잘 나와요, 이런 거. 진짜 잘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옥조와 동해인데 옥조는 기록이 없어. 패스. 몰라. <laughs> 그 다음에 동해 같은 경우에는 무천입니다. 무당이 하늘한테 이렇게 막 춤을 추고 있는 어떤 그런 모습이 그려지죠. 모두가 다, 예, 다 모여가지고 춤추는 어떤 그런 모습을 기본 베이스로 좀 하고 단어들이야. 바로 무천, 동해의 무천이 있다라는 거. 그리고 삼한은요, 계절제가 있습니다. 왜 우리나라 단오라든지 추석이라든지 그런 어떤 모습들이 이때부터 시작된 거예요. 계절마다 하고 있는 그런 제사. 제사 기억하시면 되는데 시험에 정말 잘 나오는 건 바로 영고, 동맹, 무천 요 세 개가, 특히 영고와 동맹은 정말 정말 시험에 많이 나온다. 요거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부영고, 군사, 동맹, 군사, 동맹 느낌 오죠? 네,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결혼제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혼제도. 자, 결혼제도 고구려 같은 경우에는 서옥제라는 게 있습니다. 서옥제. 이건 뭐냐면 남자가 여자 집에 와서 결혼을 요청하고 허락을 받으면 그 여자 집에 서옥을 짓고, 그러니까 일종의 데릴사위가 되는 거야. 서옥을 짓고 와서 생활하는 것. 아, 그 다음에 이제 아이가 크면 비로소 남자 집으로 가는 것. 이것을 우리는 서옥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고구려의 서옥제가 있었고요. 음흠. 뭐 그냥 좀 쉽게 얘기하려면 뭐 서망김의 집? 뭐 이렇게 쉽게 이해하는 방법도 있겠죠. 그 다음에 옥조 같은 게 볼게요. 민며느리제. 옥조는요, 민, 민이라고 하는 건 아직 미성숙, 좀 없음 뭐 이런 걸 의미하잖아요. 그죠? 아주 어렸을 때 아예 그냥 남자 집에서 여자를 데려가는 거예요. 어린 여자아이를. 그래서 거기서 먹여주고 재워주고 키워줘. 그런 다음에 다 컸어. 그럼 그때서야 비로소 결혼을 요청하는 그런 제도가 바로 민 며느리제가 되겠습니다. 민 며느리제. 그러니까 고구려의 사옥제 같은 경우에는 좀 이렇게 대릴사위제의 어떤 느낌이 좀 있고, 옥저 같은 경우는 민 며느리제의 어떤 특징이 있는데, 이 모두들은 모두 다 당시 어떤 노동력이 중시되었기 때문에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성의 노동력도 중요한 거야. 그래서 그 여성의 노동력이 다른 집으로 가는 순간 이 기존에 있는 집의 노동력이 빠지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에 대한 보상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만큼 노동이 중시된 어떤 그런 모습 속에서 나온 결혼 제도임을 여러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조견만 읽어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풍습, 풍습은요, 뭐, 한번 잘못하면, 예, 열두 배 배상. 크, 여러분들 기억납니까? 초등학교 때, 어, 삼팔선 그어놓고 책상에서, 네, 요즘은 그런 거 없구나. 미안합니다. 네, 옛날에 저희 때는 그런 게 있었는데요. 그래서 딱 이렇게 샤프 넘어가면은, 야, 이거 내 거야! 이제 일책 일법이지. 근데 그건, 이건 뭐냐면, <laughs> 샤프 하나 넘으면 샤프를 열두 개 줘야 되는 거야. <laughs> 이게 바로 일책 십이 법 곱하기 십이가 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있었다. 뭐 이것도 제가 얘기했잖아요. 부여하고 고구려가 비슷한 어떤 모습들이 있다. 여기 사출도와 제가회의가 있듯이 여기도 마찬가지로 일책 십법, 일책 십법이 비슷한 것들이 있다. 이 정도만 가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옥저에서는요, 가족 공동묘가 있어요. 네, 내가 죽었어. 그럼 이제 뼈를 모아놔. 그 다음에 또 누가 죽었어. 그럼 뼈를 모아놔. 가족끼리 함께 뼈를 이렇게 모아두는 가족 공동묘가 또 옥저에도 있었다라는 거 봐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동해의 책화. 네, 요거 시험에 잘 나온다. 동해의 책화. 예, 동해의 책화. 요거, 요거 시험에 잘 나와. 가족 공동묘, 옥저의 동, 가족 공동묘하고, 예, 동해의 책화. 요거 시험에 잘 나옵니다. 책화는 뭐냐면요. 어, 어느 부족 사람이 다른 부족을 이제 침범한 거야. 어, 침범한 거기에 대해서 책! 혼내는 거야. 예, 화를 책하는 거야. 예, 이러면 안 되지! 혼내는 거야. 거기에 대해서 지불하는 거예요. 거기에 대한 어떤 그 보상을 지불하는 제도가 바로 이 책화다라는 걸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요즘 받으면 되고요. 경제적인 연구, 아까 제가 했습니다. 고구려는요, 기본적으로 산악지대에 있었기 때문에 아, 좀 이렇게 주변 지역들에서 필요한 것들을 이제 약탈해온 어떤 약탈 경제 어떤 모습들이 있었겠다는 거 봐주시면 되고요. 시험에 안 나와요. 자, 그 다음에 동해 같은 경우에는요, 이게 바닷가 아니야. 바닷가 쪽이니까 뭔가 이제 해산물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겠네요. 옥주도 마찬가지고요. 특히 동해 같은 경우에 단공, 박달나무, 이거 활, 이거 지금도 우리나라 이게 활 잘 쏘잖아요. 이게 이제 이런 데서 나오는 거예요. 동해의 어떤 그 단공 있고요. 과하마는 뭐냐면, 과하마, 마하마마마. <clears throat> 자, 과는 뭐냐면요, 과실과자예요. 과일 나무 밑을 지나갈 수 있는 말이에요. 이게 사과나무를 의미하는데 굉장히 작은 말, 그러니까 조랑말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게 이제 또 이 강원도 쪽에 많이 있었나 봅니다. 자, 그다음에 만어피입니다. 만어피. 방금 이제 바다 표범 같은, 어, 옛날에, 어, 진짜 그 동해 쪽에는요, 바다 표범이나 뭐 강치, 뭐 물범 뭐 이게 굉장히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가죽을 취해가지고 거기서 기름 이런 것들을 또 활용하는 그런 모습도 있었는데, 동해의 특산물, 이게 바닷가 쪽에 있으니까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나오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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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삼한에서는 벼농사가 있었는데요. 특히 여러분들 여기 삼한 중에서 여기 이 변한 있지 않습니까? 이 변한. 이 변한 같은 경우에는요, 변한 같은 경우에 철!
이 또 철을 또 많이 수출하는 그런 모습들. 여기 이제 김해, 예, 지금의 김해 지역인데 김해가 뭐야? 김자가 그게 철금자 아니겠습니까? 쇠금자 아니겠습니까? 말, 지역명 자체가 이런 것들이 지금 나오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철을 굉장히 많이 저, 나오고 수출하는 어떤 그런 곳이었다라는 걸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만 여러분이 한번 기억해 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시험 문제 나오기 쉽지는 않을 거예요. 하여튼 요 정도 기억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부영고 중독성 있지. <laughs> 그죠? 네. 오케이. 자, 아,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아, 오늘 제가 여러 나라의 성장까지 지금 예, 쭉 한번 달려봤습니다. 어떠셨습니까? 어떠셨습니까? 저와 함께 근무하니까 쭉쭉쭉쭉 머릿속에 들어오지요. 예, 정리하시고요. 자, 지금 여러분들 별 채우기. 별 채우기를 하셔야 돼요. 별 채우기. 예, 별 채우기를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아, 내가 공부했던 내용들이 이런 거구나 하는 머릿속에 좀 꼭 좀 집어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고생 많이 하셨고요, 여러분들. 다음 이 강, 이게 기본적으로 일 강 딱 하고 나서는 또 이게 이 강부터 또 진도가 안 나가더라고. 제가 얘기했어요, 여러분들. 지금의 이 첫마음 잃지 마십시오. 이 첫마음을 가지고 여러분들 쭉 완강, 빠른 속도로, 빠른 속도로, 좀 빠르게, 좀 양을 많이 해서 빨리 완강하세요. 그 다음에 이 별책을 통해서 복습해 가시면서 감을 유지하면 됩니다. 아셨죠, 여러분들? 예, 이 강, 이 강에서 안 나와봐. 나한테 혼난다. 알았지? 자, 이 강에서 봅시다.